철강토님 5,000원 후원 감사합니다. 네, 항상 잘 보고 있습니다. 야구 대하는 모습이 진심으로 하셔서 최고로 생각합니다. 아, 좋은 말씀 너무 감사합니다. 네, 후원한 금액보다 저런 멘트 때문에 제가 더 위로를 받네요. 좋은 방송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경기 리뷰 말씀드린 것처럼 뭐 7연패를 끊어냈어요. 정말 징글징글했고 우리가 이번 시즌에 다시 이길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투타가 완전히 무너진 지난 10일간의 모습이었다. 정해영이 LG전의 9회 불론 패배 이후로 모든 것들이 다 꼬이면서 기승전 패패패패패가 계속 이어졌죠. 선발이 충분히 이길 수 있는 모멘텀을 만들어준 상황에서도 불펜들이 계속해서 무너지면서, 특히 무너지지 말아야 될 조상우, 정해영 이런 선수들이 번갈아 가면서 안 좋은 모습을 보이면서 정말 끝도 없이 지고 말도 안 되게 지고 얘한테 지고 쟤한테 지고 사방에서 깨졌는데 어제가 정말 활용 정점이었죠. 조상우와 이준영이 말도 안 되는 1루 쪽에 수비 미스가 일어나면서 분위기가 급격하게 넘어들어 9회 11회 말 공격에서 우리가 무사 만루 찬스를 잡았는데 박찬호, 오선우, 오선우 아니죠. 박찬호가 무사 만루에서 범타로 물러나고 김규성이 유격수 땅볼이 이제 홈에서 주자가 잡히고 마지막에 해결사 최형우가 아무것도 하지 못하면서 그대로 경기가 끝나면서 무승부. 정말 반등할 수 있고 어제 경기로 연패를 끊고 우리가 오늘 만약에 이겼다라는 걸 생각했을 때 위닝 시리즈로 갈 수 있었는데 어제 경기를 무승부로 내주면서 정말 팬심이 최악으로 떨어졌어요. 정말 우리가 리그에 이길 수 있는 팀이 있을까라는 생각을 갖고 오늘 경기를 치렀습니다. 거기다가 상대는 외국인 1선발 콜어빈이 선발 마운드에 올라왔고 우리는 대체 선발로 김건국이 올라온 경기였기 때문에 야, 어제 무승부로 어제 간신히 패배를 면했는데 오늘 또 지고 내일서부터 한화이글스와의 경기다. 야, 이거 정말 쉽지 않다. 모두가 아마 흐린 눈으로 이 경기를 지켜봤을 겁니다. 그리고 역시 경기를 시작하고 나서 우리가 선취점을 뺏기면서 경기를 힘들게 갖고 어찌어찌 역전을 해서 9회에 접어들었어요. 그런데 정해영이 또다시 선두타자였던 박준순에게 우중간에 2루타를 맞으면서 해도 해도 너무한다. 오늘 또 똑같이 아는 그 맛으로 경기를 내주는 게 아닌가라는 두려움이 우리 마음속에 다 엄습했을 겁니다. 하지만 천만다행으로 그 다음 타자였던 김민석이 초구에 높은 하이볼을 건드려줘서 파울이 됐고, 두 번째의 pitch clock 위반으로 스트라이크를 또 먹으면서 투 스트라이크를 선점했죠. 그러나 이제 정해영이 확실히 뭐 그동안 좋지 않은 모습은 보여준 게 맞지만 그렇게 녹록치 않은 투수라는 거는 여기서 쉽게 쉽게 들어가지 않고 이제 유인구를 던지면서 김민석의 배트를 끌어내려고 무진장 노력을 했어요. 그러나 이제 파울이 되고 볼로 골라내고, 그래서 야, 이게 또 이러다가 볼넷 내주면서 주자 쌓는 게 아닌가라고 했으나 좋은 splitter를 몸쪽에 던지면서 김민석의 헛스윙을 끌어내면서 아웃카운트 하나를 먼저 잡았죠. 그 다음 장면이 정말 좀 결정적이었는데 대타 김인태가 3루간에 깊은 땅볼을 만들어냈는데 유격수 박찬호가 이 공을 정말 잡은 것도 잘 잡았지만 러닝 스로우를 하면서 3루 쪽에 송구를 정말 잘해줬어요. 특히 2루 주자였던 박준순이 슬라이드하는 그 길목에다가 공을 정확하게 무릎 쪽에다가, 박민 무릎 쪽에다가 공을 던져줬기 때문에 자동 태그가 될 수 있었죠. 박찬호가 오늘 경기 중반에 정말 중요한 상황에서 조수행, 발빠른 조수행을 유격수 이 실책 잘 잡고 난 다음에 송구하려고 했는데 글러브에서 공이 빠지면서 이거를 살려주는 등 이 수비에서 집중력 있는 모습을 보여주지 못해서 이틀 연속 실망스러운 모습. 어제는 무사만루 찬스에서 내야에 갇힌 공, 인필드 플라이아웃으로 물러나는 바람에 사실 어제 경기를 내줬던 거는 박찬호 때문에 내줬다라고, 무승부가 됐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었고, 오늘 또다시 유격수 쪽에서 그냥 평범한 땅볼을 시작하면서 이틀 연속 실망스러운 모습을 보여주는가 했는데 마지막에 정해영도 살리고 팀도 살리고 본인도 살리는 그런 클러치 수비를 보여주면서 위기에서 구해냈습니다. 아웃카운트가 2개가 됐고 마지막에 김기연을 헛스윙하면서 기아가 7연패를 끊을 수 있었죠. 정해영 역시 7월 20일 NC전, 기아가 이제 이날이 이제 최근 승리였는데 이날 이후에 첫 세이브, 그동안 뭐 정말 좋지 않은 모습만 보여줬다가 처음으로 세이브를 올렸고, 불안불안하게 시작했지만 어쨌든 마무리가 마지막 아웃카운트를 올렸기 때문에 뭐 오늘은 좋은 모습, 이걸로 이제 정해영 본인도 좀 반등을 해줘야 돼요. 네. 자, 그동안 항상 좀 경기가 이미 승패가 많이 기울어진 상황에서 중용되던 성영탁이 오늘 조상우가 어제 그지랄병을 하고 경기 전에 이제 말소가 됐어요. 우리가 성영탁, 아니죠, 누가 조상우와 이준영을 말소시키고 그다음에 유지성과 김기훈을 call-up을 했죠. 그다음에 박재현도 제가 알기로는 이제 말소를 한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러면서 성영탁이 이제 필승조에 들어갔습니다. 네. 셋업 맨으로 첫 번째 이제 이기는 경기의 첫 번째로 나오는 셋업 맨으로 이제 성영탁을 쓰겠다라고 이범호 감독이 발표를 했습니다. 결국은 이렇게 성장하는 거예요. 원래 박혀있던 돌이 흔들릴 때 그때 새로운 골이 둘러 들어가서 깡깡한 모습을 보여주면 이제 그렇게 프로 커리어를 내 자리를 만들어 가는 거거든요. 성영탁은 그동안 그냥 평범한 상황에 나왔을 때 실적을 증명하면서 자기 가치를 만들었고, 확실하게 셋업맨으로 자리 잡고 활약하던 조상우가 결국 실망스러운 모습을 보이면서 밀려난 꼴이 됐거든요. 물론 회복을 하면 다시 쓰기는 쓰겠지만 셋업맨으로서 성영탁이 앞으로 좋은 모습을 보여주면 얼마든지 본인 자리를 지킬 수 있다. 전날 1과 3분의 2이닝 23개의 공을 던지면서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줬어요. 어제 경기를 기아 팬들이 보면서 위로받을 수 있는 유일한 모습은 성영탁의 역투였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거든요. 근데 오늘 올라와서 확실히 구속이라든지 이런 모습들은 어제에 비해서는 좀 못했는데 뭐 그걸 이제 잘 보여주듯이 7회 선두타자 조수행에게 이제 볼넷을 허용했죠. 4-4구를 많이 허용하는 선수가 아닌데 오늘 선두타자 조수행에게 4-4구를 내주면서 무사 1루에 발빠른 주자를 내보내는 약간 다소 아쉬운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컨택이 좋은 정수빈에게 유리한 카운트를 다시 선점하면서 이게 복원력이에요. 앞타자에게 제구가 흔들리면서 볼넷을 허용했지만 그 다음에 베테랑 타자를 상대하면서 또 심적으로 흔들리지 않고 바로 ABS 존을 공략할 수 있는 저런 모습. 그 뒤에 카운트를 선점한 상황에서 본인이 가장 자신 있는 투심을 던지면서 4-6-3의 병살타를 만들어냈죠. 김선빈과 박찬호의 콤비 플레이도 상당히 좋았습니다. 예, 주자 1루 주자, 그 다음에 타자 주자 모두 발이 빨랐기 때문에 사실 조금만 타이밍이 어긋나도 1루에서는 살 수 있었는데 김선빈도 좋은 모습을 보여줬고 박찬호도 빠르게 1루에 던져주면서 비디오 판독 끝에 갔지만 뭐 포구가 더 빨랐죠. 4-6-3의 병살타가 나왔고 그 뒤에 후속타자 이유찬을 뜬공 처리하면서 7회를 아주 잘 막아줬습니다. 그리고 나서 또 이제 조명해주고 싶은 선수는 김건국이 4와 3분의 1이닝을 이제 소화하고 내려간 상황에서 트레이드로 들어왔던 한재승이 오늘 처음으로 데뷔 피칭을 보여줬어요. 결과적으로 1과 3분의 2이닝 동안에 2피안타, 탈삼진 2개 하면서 오늘 경기의 승리 투수가 됐는데 양의지에게 뭐 홈런을 하나 허용을 했지만 하고 그 다음에 6회에만 이제 피안타 2개를 허용했죠. 양의지에게 홈런, 그 다음에 박준순에게 피안타. 역시 한재승이 오늘 4-4구를 기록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었고 멀티이닝 홈런 하나 맞은 거는 뭐 크게 뭐 문제가 되지 않는 그런 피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역시 좋은 스태미너를 가지고 있다라는 말이 괜히 나온 말이 아닌 게 계속해서 포심 패스트볼의 구속이 살아있고 그다음에 슬라이더가 정말 눈에 띌 정도로 좋더라고요. 이게 어떤 횡적인 무브먼트는 많이 없지만 자이로 슬라이더라고 하죠. 종으로 떨어지는 그 슬라이더를 가지고 좌우 타자 상관없이 이제 승부할 수 있는 그런 슬라이더를 가지고 있고 그다음에 뭐 아주 뭐 움직임이 뛰어나다라고는 하지 않지만 어쨌든 좌타자 상대로 보여줄 수 있는 스플리터도 던지는 선수다. 한재승은 확실히 제구력에는 좀 문제가 있다라는 게 오늘 피칭에서도 보였어요. 가끔 공이 날릴 때 보면은 스트라이크 존에서 많이 벗어나는 그런 포심을 우리가 볼 수 있었는데 이런 부분들만 좀 더 가다듬고 내년 시즌을 가게 되면은 한재승도 충분히 이기는 경기 때 볼 수 있는 그런 투수가 될 것 같다. 일단 올 시즌은 김시훈과 함께 한재승이 기아가 추격하는 상황, 오늘같이 선발 투수가 좀 빨리 무너진 상황에서 나와갖고 멀티 이닝을 소화해줄 수 있는 그런 역할, 스윙맨 역할이나 추격조 역할을 잘 해주면은 최강 베스트라고 보고요. 앞으로 좀 기대가 되는 투수다. 빨리 좀 병역 문제가 일단 해결이 돼야 돼요. 24살인데 아직까지 이제 미필 자원이거든요. 기아가 참 이런 선수들이 좀 많아서 앞으로 이제 군대를 어떻게 보내느냐, 이 부분도 상당히 좀 머리가 아플 것 같습니다. 자, 선두 오늘 선발 투수로 나왔던 대체 선발 김건국도 4와 3분의 1이닝 동안에 1실점을 1자책했지만 4피안타 3사사구 볼넷이 많지만 김건국은 뭐 적극적으로 투구수에 긴 이닝을 소화해달라는 어떤 명보다는 첫 번째 선발로서 어느 정도 좀 승부가 비등비등해질 수 있게끔 던져줘라 라는 임무를 띠고 올라왔기 때문에 사실 이렇게 던지는 게 맞죠. 볼넷을 줄 때 줄지언정 승부를 어렵게 가져가고 보더라인 피칭을 많이 하면서 최대한 실점을 적게 그리고 이닝을 많이 끌고 갈 수 있는 역할을 부여받았는데 그 역할에 200% 부응했다. 대체 선발로서 더할 나위 없는 피칭을 해줬고, 만약에 어제 그렇게 아쉽게 무승부로 끝난 상황에서 경기 초반에 김건국이 마운드를 지키지 못하고 막 2회에 내려가고 3회에 막 4실점 5실점하고 내려갔다라고 했으면 오늘 기아가 따라갈 수 있는 동력이 없었을 거예요. 근데 김건국이 최소 실점으로 이닝 소화를 잘 해주면서 경기 초반을 그럴듯하게 잘 만들어줬기 때문에 기아가 최형우에 따라가는 점수, 그 다음에 6회에 역전까지 하면서 오늘 경기를 어렵게 잡을 수 있었고, 김건국이 올라가 약 한 달 동안 지금 선발 자리를 비우면서 올라왔는데 역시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상당히 valuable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아마 내년에도 조금 더 연봉이 인상된 그런 조건으로 계약을 하고 내년에도 기아 마운드에서 이런 역할을 수행하지 않을까. 상당히 궂은 일이고 선뜻하기 힘든 보직인데 김건국은 참 마운드에 올라갈 때마다 책임감 있는 피칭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제가 뭐 지금 부상당해서 빠져있는 선수에게 이런 비판을 해서 참 안 됐지만 할 말은 해야겠습니다. 윤영철과 상당히 대조되는 모습이다. 선발 투수에게 부여되는 책임감이 무엇인지 김건국을 통해서 기아의 어린 투수들이 좀 배웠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특히 큰 기대를 받고 지금 구단에서 많은 연봉을 받는데도 본인 역할을 다 하지 못하고 계속해서 무너지고 실망스러운 모습을 보여주고 로테이션을 지키지 못하고 1군과 2군을 왔다 갔다 하는 젊은 투수들은 이런 베테랑의 모습을 보고 뭔가 좀 느끼는 게 있어야 돼요. 김건국이 지금 양현종보다도 나이가 많죠. 그리고 상당히 저연봉자입니다. 그럼에도 여러 팀은 전전긍긍하지만 그리고 뭐 방출도 되고 이렇게 되지만 기아에 와서 또 다시 이렇게 기회가 왔을 때 거기를 잡고 벤치의 어떤 요구에 부응하는 모습을 보여준다라는 거를 잘 보고 좀 배워야겠죠.
아, 역시 영원한 해결사였습니다. 지금 7월 들어서 상당히 체력적인 부담을 느끼면서 어제 경기 이제 6타수 무안타였어요. 마지막 11회 우리가 2, 3할루 찬스에 어제 경기 마지막 타자도 최형우였죠. 혹시나 혹시나 하면서 그래도 최형우니까 한 방 해결해 줄 수 있지 않을까 라고 했지만 어제 경기에서는 최형우가 응답하지 못했고, 오늘도 사실 경기 초반에까지 콜어빈에게 좀 막혀있는 모습이었는데 4회에 16홈런을 쏘아 올리면서 동점 홈런이었습니다. 상당히 이른 실점하고 난 다음에 빠르게 기아가 동점을 만드는 그런 모습을 보여줄 수 있었고, 그 뒤에 한재승이 올라와서 양의지에게 홈런을 맞아서 다시 경기가 역전됐지만 6회에서도 상당히 찬스를 이어가는, 김선빈이 안타를 치고 나간 다음에 찬스를 이어주는 중전 안타를 치면서 1, 3루 찬스를 또 만들기도 했죠. 최형우가 멀티히트를 하면서 오늘 경기 동점 홈런, 그 다음에 추격하는 징검다리 안타를 쳐주면서 역시 기아의 영원한 해결사다. 이놈의 집구석은 이 노인네가 없으면 도저히 돌아가지 않는다라는 모습을 다시 한번 보여줬습니다. 정말 간만에 돈값하는 이 80세 9년생들. 정말 그동안 콜레스테롤 고지혈증 아주 혈관이 꽉꽉 막히는 야구를 하는데 이 두 녀석이 있었거든요. 그러나 오늘 간만에 둘 다 돈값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김선빈이 멀티히트. 제 기억으로는 오늘 콜어빈 상대로 기아가 첫 번째 안타가 아마 김선빈이 때렸던 안타가 아니었나 생각이 들고, 6회 1사 후에 위즈덤이 뒤지고 난 다음에 김선빈이 추격의 이 신호를 알리는 선봉에 쓰는 안타를 치면서 추격에 선봉에 섰죠. 그 다음에 최형우의 안타로 1사 1, 3루 찬스를 만들었고, 나성범이 콜어빈의 투심 패스트볼을 때리면서 아주 강력한 안타를 만들었어요. 1, 2를 가는 뚫는 동점 적시타를 때리면서 밥값을 했습니다. 4경기 연속 히트고, 어제는 뭐 멀티히트를 했지만 팀이 무승부를 했기 때문에 빛이 나지 않았고요. 나성범이 어쨌든 뭐 마음에 드는 활약은 절대 아니에요. 아직도 멀었습니다. 사실 150억의 가치를 느끼려면 지금 적어도 3경기에 한 번씩은 홈런을 때려야 아 이제 제가 좀 사람같이 야구를 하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 텐데, 일단 오늘은 동점 적시타를 때렸기 때문에 150억의 가치를 느꼈다라고 말하기는 좀 어렵고 한 5억 정도는 느낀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보고, 한화와의 3연전 때 좀 다시 한번 150억의 가치를 느낄 수 있는 화끈한 퍼포먼스를 보여주기를 정말 바랍니다. 이제 못하면 개 깔 거거든요. 견우혁이 오늘 뭐 보니까 챔피언스필드에서 팬들 앞에 인터뷰를 할 때 방송사 인터뷰는 아니고 이제 이기면은 보통 그 경기장에 남아서 MC 김영호하고 같이 이제 인터뷰를 하잖아요. 그럴 때 굉장히 좀 많이 울었다라고 해요. 그동안 좀 좋은 모습을 보여주지 못해서 죄송하다, 실망스러운 모습을 보여드려서 죄송하다, 막 울었다는데, 사실 우리 팀에는 너무 울보들이 많아요. 애들이 좀 이렇게 좀 멘탈이 좀 깡깡하고 좀 뻔뻔하고 그런 애들이 야구를 잘하는데 좀 하나같이 좀 다 약해 빠졌다.
울지 말고 야구를 잘하고 좀 웃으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뭐 싫어하시는 분들은 싫어하시겠지만 저는 박찬호 같은 스타일의 선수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좀 뻔뻔하고 본인이 실수할 때도 있지만 거기에 대해서 또 퍼포먼스로 payback을 하는 모습들을 상당히 좋아하는데 뭐 어떡하겠어요. 천성이 저렇게 좀 착해 빠져갖고 등치는 산만한데 항상 속으로 삭히고 자책하고 뭐 좋습니다. 그게 모멘텀이 돼서 앞으로 더 큰 선수로 성장했으면 좋겠고, 고무적인 모습은 변우혁이 항상 약점으로 지적받았던 빠른 공을 때렸죠. 물론 공 자체가 좀 몰리기는 했어요. 복판에 들어오는 투심이 좀 만만하게 들어오기는 했는데 카운트가 풀카운트인 상황에서 변우혁이 그 투심을 그냥 애무하는 타법으로 문대는 게 아니라 정말 강력하게 임팩트를 줘갖고 중견수 방면으로 날렸거든요. 대응이 아주 좋았고 타구 방향성이 좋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흔들림이 있는 148km짜리 투심을 때릴 수가 있었고, 어제같이 정말 지금 그 전립선 안타 이런 게 아니라 확실하게 임팩트, 타구에 힘을 실어서 보냈기 때문에 변우혁은 당분간은 좀 타격 페이스가 올라가지 않을까 살짝 기대를 해봐요. 이게 이제 결승타가 되었고 어제도 두 개의 안타가 있었는데 오늘도 두 경기 연속 이제 멀티히트를 치면서 타격 페이스를 좀 끌어올리는 모습이었죠. 상당히 좀 고무적인 모습이었다. 그리고 뭐 오늘 안타를 치지는 않았지만 사실 이 선수에 대해서 우리가 칭찬을 해줘야 돼요. 승리를 부르는 기아의 남자 김태군. 오늘 1회에 출루했던 정수빈을 2루에서 sniping으로 저격을 하고 5회 박찬호가 조수행의 평범한 유격수 땅볼을 실책하면서 출루를 했는데 그 뒤에 도루를 감행할 때 김태군이 정확하게 2루에 쏴줬고 박찬호가 뒤로 자빠지면서 이제 뒤로 리버스 태그를 해서 조수행을 잡아냈죠. 두 번 다 지금 빠른 두산의 육상부들을 저격해내면서 클러치 상황을 비껴나갈 수 있는 결정적인 공을 세웠고 참 든든한 포수입니다. 물론 가끔씩 뭐 실책이 아예 없는 거는 아니지만 상당히 안정감 있는 모습으로 기아의 안방을 잘 지켜주고 있고, 올해 전반적으로 투수들의 퍼포먼스가 썩 좋지 못한데 그나마 김태군이 패스나인에서 좀 리그 1위거든요. 거의 공을 뒤로 흘리지 않고 잘 잡아주고 올해는 도루저지에서 있어도 상당히 좀 좋은 모습을 보여주면서 기아의 어떤 수비적인 내야 안정감을 주는 데 있어서 아주 큰 공을 세우고 있어요. 저는 정말 김태군 너무 마음에 들고요. 정말 작년에 류지혁과 있었던 그 트레이드는, 재작년에 있었던 그 트레이드는 정말 신의 한 수였다. 양팀 모두 좀 만족할 수 있는 그런 거래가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제 우리가 1승 1무 1패를 하고 제가 지금 썸네일을 losing 시리즈라고 잘못 적었는데 losing 시리즈는 아니죠. 1승 1무 1패죠. 그거 수정해야겠네요. 그렇게 되어져 있고, 이제 한화 이글스와의 주말 시리즈 뭐 지금 너무 잘해요. 약점이 없는 팀, 완벽한 팀. 오늘 또 거기다가 손아섭을 거의 뭐 출혈 없이 영입을 했기 때문에, 뭐 물론 지금 손아섭이 좀 부상으로 빠져 있지만 우리가 어려운 상대를 만나게 됩니다. 겨우겨우 지금 연패를 끊고 다음 경기를 가는데 하필 지금 리그 1위 팀을 만나요. 기아는 이의리, 그다음에 제임스 네일, 애덤 올러가 선발 투수고, 한화이글스는 금요일 류현진, 토요일 문동주, 일요일날 황준서가 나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뭐 절대적인 전력면에서 마운드의 높이 측면에서 한화이글스가 당연히 기아보다 낫죠. 거기는 추격적으로 나오는 애들이 지금 우리 필승조보다도 더 잘 던지는 것 같으니까요. 하지만 또 경기라는 거는 항상 까봐야 되는 거고, 우리가 이미 뭐 한참 지난 이야기가 됐지만 폰세가 나오는 한화도 이기면서 우리가 위닝 시리즈도 해본 적이 있거든요. 저는 선수들이 오늘 경기를 기점으로 좀 다시 한번 좋은 모습을 보여주길 바라면서 리뷰는 뭐 여기서 마치고요. 남은 시간 뭐 여러분들이랑 뭐 이런저런 이야기 해보면서 시간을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야구 보는 게 작년과는 다르게 참 어렵습니다. 어려워. 쉽지 않습니다. 상당히 뭐 공수에서 긍정적인 모습들을 많이 볼 수 있는 그런 경기였어요. losing 시리즈가 아니죠. 1승 1무 1패인데 제가 아까 방송 준비하면서 썸네일을 잘못 만들었네요. 어제 경기는 진 거 같은 느낌이 들어서 그랬나 봐. 사실상 패배라고 해도 뭐 크게 잘못된 게 아니긴 한데. 자, 오늘 뭐 방송 여기까지만 좀 할까요? 시간도 많이 됐고 1시 40분이에요. <laughs> 간만에 승리의 라방이라 그런지 거의 라이브를 지금 리뷰 라이브를 2시간 30분을 넘겼습니다. 그래도 간만에 이긴 날의 리뷰 라이브라서 거의 뭐 입중계하는 시간만큼이나 길게 했던 것 같은데 많은 분들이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후원해주신 분들 감사하고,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내일이랑 내일 모레는 방송을 못할 가능성이 높고, 만약에 하게 되면은 그냥 핸드폰 놓고 그냥 짧게 짧게 경기 리뷰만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일요일날 6시 경기 그거 이제 입중계랑 리뷰 라이브를 같이 하도록 하고요. 한화와의 쉽지 않은 주말 시리즈가 예상되는데, 아주 어차피 7연패도 봤잖아 우리가. 7연패도 봤는데 뭐 losing 시리즈 하나 더 한다라고 해갖고 뭐 세상 무너지는 것도 아니고요. 뭐 납득할 수 있는 경기, 아예 최선을 다해서 잘 썼는데 젖잘싸 없는 살림에 그 정도만 해줘도 좋을 것 같고, 돈반이만 해도 대신 잘했으면 좋겠습니다. 나성범, 김선빈 이 새끼들.
잘했으면 좋겠고 내일 이의리 잘 던졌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오늘까지 야구 보신다라고 너무 고생 많이 하셨고, 그 다음에 뭐 비뉴님 비롯해서 다른 팀 이제 응원하시는 분들도 종종 놀러 오셔서 편안하게 같이 방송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모두 고생하셨고요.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놀고 싶다였습니다. 안녕, 안녕.